아, 정말 화창하다. 오늘은 저기마 이 비밀 장소가 있는데 비밀 장소에 가겠습니다. 아, 먼저 그, 아, 저 쓰레기를 가져가야 된다. 음식 쓰레기. 이게 우리 집 그 퇴비를 만드는 곳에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잔디밭이었는데 이 나무 아래에서는 잔디가 못 자라요. 다 그 풀이 덮어버렸어. 여기가 뭐냐면 음식물 쓰레기를 묻어가지고 여기서 거름을 만드는 장소예요. 이 음식을 놓고 이게 이제 덮어주는 거예요. 어, 뭐 지렁이도 있잖아. 이게 이제 덮어주면은 얘가 이제 썩어. 썩잖아요? 이 썩은 거를 이제 옆으로 이제 나중에 이제 썩으면은 옮겨 놓는 거지. 예, 그 옮겨 놓으면 어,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그게 어, 퇴비가 돼요. 그걸 다시 또 나뭇잎이나 이런 거랑 섞어가지고 또 옮기는 거지. 그러면 어, 좋은 거름이 되는 거죠. 거름 위에다가 호박을 심어요. 그럼 이제 호박이 이제 막 덩쿨을 뻗는 거지, 이렇게 위로. 엄청납니다. 호박 덩쿨이. 완전 호박을 따는데 덩쿨 속에서 꺼내야 되는 거죠. 자세히 보면 이쁘게 생기긴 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봐야 돼. 와, 이거 미어캣도 아니고 이거 덩쿨이 막 이리저리 완전 뻗어가지고 호박잎을 따가지고 오랜만에 호박잎을 찌어 먹어야 될 것 같아. 사실 호박을 따먹는 것도 맛있지만 호박잎을 따먹는 것도 맛있어요. 연한 잎으로. 너무 많이 따면은 며칠 동안 호박잎만 먹어야지. <laughs> 딱이 딱이지. 아이고.
호박잎을 따면 이렇게 껍질을 이제 까실까실한 게 붙어 있어요. 뒤에, 호박잎 뒤에. 요거를 이렇게 딱 벗겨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까실까실한 게 없어져 가지고 먹을 때 안, 안 빳빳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걸 그냥 삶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먹을 때 까실까실하다고 그러는 거야. 몰랐던 거죠. 이걸 꼭 이렇게 까서 먹어야 돼요. 그럼 이게 되게 잘 이렇게 부러져요. 이렇게. 예, 연해가지고. 이 중에서도 이쁜, 이쁜 게 있나? 더? 이렇게 내려그려야지.
호박을 그리다 보니까 정말 예쁘네요. 이 무늬가 어, 평소 때 모르던 그런 모양이었어요. 어, 뭔가 이 꼭지에서 쫙 퍼져나가는 이 뭔가 이렇게 불꽃이 탁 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호박을 그려봤는데요. 이게 이제 애호박이죠. 어, 좀 이게 먹기에는 살짝 이게 시간이 지난 약간, 어, 좀 이렇게 늙은 호박이 됐어요. 근데, 어, 자세히 관찰해 보니까 무늬가 마치 이렇게, 음, 불꽃이 팍 퍼지는 것 같은 그런 이렇게 무늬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것을 그림에다 한번 표현해 봤고, 뭔가 이렇게 생명력이 팍 이렇게 발산되는 그런 그 에너지를 이제 그 표현해 본 거죠. 그리고 이 주변에는 호박잎이 있는데요. 그 호박잎을 디자인화한, 어, 선들을 주변에 이렇게 그려주고, 어, 녹색의 그 줄기들을 그려서, 어, 전체를 하나로 이렇게 어우러지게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있는 이런 이제 노란 터치들은 뭐, 어, 햇빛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생명, 움틀거리는 생명을, 어, 상징할 수도 있는 그런, 어, 상징으로서 지금 표현을, 어, 했습니다.